효과적인 믿음의 길을 걸어가려면 좋은 모델을 정하고 따라가는 게 좋습니다. 다윗 귀한 사람입니다. 닮아갈 만한 사람, 본받을 만한 사람입니다. 하나님이 평가할 때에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다윗은 지혜로운 사람, 슬기로운 사람, 현명한 사람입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순간순간 선택을 잘했습니다. 살아가는 동안 힘든 일 많았습니다. 그때 힘들 때 불평과 원망을 선택하는 게 아니로 찬양과 감사를 선택했죠. 지금까지 시편 1편부터 쭉 묵상해 왔는데 지금까지 많은 내용들은 이런저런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다윗은 기도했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는지 우리에게 설명해 준 거죠. 근데 오늘 제목이 조금 독특합니다. 성전 낙성가. 요즘 말로 말하면 새 성전을 지어서 예배 드릴 때 부르는 노래, 그런 얘기입니다. 내용은 단순합니다. 하나님의 집을 새로 졌다는 얘기는 아니고 죽을 병 들었는데 기도해서 낫게 된 다음에 하나님의 집에 갈 때의 마음입니다. 저와 여러분 매주 교회 와야 됩니다. 다음 주도 와야 되고 또 와야 됩니다. 그럴 때 오는 예배, 드리는 예배 매일 그 예배 드릴 겁니까? 아니면 올 때마다 예배당이 새로워지고 처음 드리는 것처럼 감격이 있고 사랑의 첫사랑처럼 느낌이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? 어떻게 하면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? 오늘 다윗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할 때 그 음성을 듣고 이후의 모든 예배가 변화된 예배, 날마다 새로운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본문이 주는 첫 번째 교훈, 절망의 순간에도 낙심하지 마라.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누구한테도 말하기도 힘들고 풀 방법도 없고, 근데 누가 여러분의 문제를 풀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말합니다. 여호와 한 분. 그럼 그분은 어떤 분이실까? 아플 때는 하나님은 치료하신 하나님이시고, 수렁에 빠졌을 땐 건져주신 하나님이시고, 마음이 답답할 땐 위로하신 하나님이시고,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은 한 분이지만 각자 다르게 역사하실 겁니다. 여러분에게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? 근데 오늘 이 본문을 잘 읽어보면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하느냐? 나는 병을 내리지 않겠다. 잘 기억하십시오. 우리 인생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병이 들어서 낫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좋은 건 안 걸리는 겁니다.
참 이상합니다. 한 주일 아팠다가 낫기만 해도 감사하는데 어떻게 한 주일 아팠다가 낫는 걸 감사합니까? 1년 내내 안 아픈 걸 감사해야지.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. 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긴 하지만 걸리지 않게 하신 하나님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. 그러나 만약에 아파졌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하나님, 아플 때는 낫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, 아무런 일 없는 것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러나 아파진다면 그때 주님께 맡기시면 그 문제도 해결하시면서 감사하게 하실 겁니다. 둘째는 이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라. 아팠을 때 기도한 사람 히스기야 얘기했습니다. 히스기야는 죽을 병 걸렸습니다. 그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3일 만에 죽을 인생 기도하면서 15년을 연장합니다. 근데 그의 기도를 읽어보면 좀 웃깁니다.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했대요. 지금 그 얘기 아닙니까? 하나님, 난 못 죽습니다. 내가 그동안 한 게 있는데 내가 이렇게 죽습니까? 여러분, 어느 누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? 참 대단한 히스기야입니다. 그러다 하나님이 아무나 안 하고 그래, 낫자, 15년 더 살아라 했습니다. 근데 다윗은 어떤지 아십니까? 하나님, 저 아픕니다. 살아야 되겠습니다. 그런데 간구하는 거 하나입니다. 은혜만 간구합니다. 제가 한 거는 이겁니다. 6절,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나는 흔들리지 아니할 겁니다. 교만했습니다. 목에 바짝 들고 살 뻔했는데 이 일을 겪고 나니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됐습니다. 하나님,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 지금 당하는 작은 일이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난 하루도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계기가 된다면 이건 축복입니다. 매를 맞는 순간에 은혜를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. 참 어리석은 사람은 잘될 때도 은혜를 모르고 건방지게 살다가 좀 하나 연단 당하면 버림받은 줄로 알고 은혜를 못 구합니다. 그러나 진짜 신앙인은 형통할 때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, 이 연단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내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. 은혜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저와 여러분이 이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셋째는 주를 높이는 삶. 은혜는 누리는 겁니다. 그냥 날마다 누리십시오. 계속 누릴 겁니다. 주께서 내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면서 저 길은 어떻게 가는 건지 아니?
기뻐하는 거야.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가지며 가는 거야. 난 너가 나랑 가면서 우중충하게 울면서 가는 거 원치 않아. 상황은 그럴지라도 찬송하며 가는 걸 원해. 다시 물어볼게요. 살아계시잖아요. 우리 사랑하시잖아요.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우중충하게 애곡하고 탄식하고 사는 걸 원하겠어요? 잠시 연단은 주시지만 싹 고치고 난 뒤에 너 형통하게 할 때도 영원히 찬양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겠어? 그때 예, 그렇게 할게요. 그러면 그렇게 살자. 그리고 말합니다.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 삶. 그게 시편의 목적이에요. 언젠가 우리는 기력이 새서 일도 못 나갈 겁니다. 애쓸 것도 없을 겁니다. 그러나 한 가지 찬양을 틀어놓고 사는, 그게 막 느껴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근데 오늘 본문은 거기에 마침이 아닙니다. 너 혼자 누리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권해야 되지 않겠냐. 한순간에 장마구름을 한꺼번에 없애주시면서 상을 차려주시고 상 차린 걸 가지고 나로 하여금 대접하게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혼자 기뻐할 수 있다고? 그럴 순 없지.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고 함께 자랑하고 나가야 되지. 오늘 그 얘기를 우리에게 성령님이 해주시는 겁니다. 꼭 이렇게 하십시다. 이제 이후는 평생 연단과 환난 없이 형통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영광을 돌리면서 이제 남은 인생은 감사가 끊어지지 않는 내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